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혹시 이 아이 이름이요? 네. 아, 알아요. 왁스, 왁스. 왁스라고 하면 한 15년 이상 된 매니아님들이 아유 내가 저거 하나 얼굴 구매하려고 얼마를 넣어놓고 며칠을 기다려도 살똥말똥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게 바로 왁스. 그 중에서도 레드 색상으로 물이 든다고 하니 제가 볼 때는 개량종 같아요. 왜냐하면 원종 왁스는 실제로는 약간 그 맑은 연겨자, 투명한 연겨자처럼 저도 있지요. 매니아 생활하면서 왁스가 없으면 <laughs> 왜냐하면 그 초창기 그 매니아 생활을 시작하셨던 분들은 워낙 단가가 셌기 때문에 그중 1번으로 쳤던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레드 왁스냐? 자, 갑니다. 쩐쩐쩐쩐쩐. 아, 오, 손톱 끝부터 물들기 시작했네. 그러면 옛날처럼 40만 원이랴? <laughs> 아유, 땡! 예, 그러면은 내가 영상에 못 찍어. 40만 원. 솔직히 저도 아직은 그렇게 단가가 있는 거를 망설여지곤 합니다. 예, 눈으로만 봅니다. 아, 내가 어느 날 우리 아이들이 계좌이체하는 날, 그날이 뭔 날이에요? <laughs> 생일날, 결혼기념일날, 요 근간에는 우리 애기 아빠 생일날도 내가 받아요. <laughs> 통장으로 오면 어떻게 해요? 아유, 나한테 조금만 줘라, 투자하라, 재테크 해드리겠다, 이렇게 하고 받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봤어요? 가격? 하나 둘 셋 짠! 한 개 8,000원, 세 개 24,000원. 짝대기가, 아이, 짝대기가 약하네. 아유, 짝대기를 줬다 막상. 짝대기하고 결제 금액은 2만원, 가시와 다육이 마을 3종 세트 다 같죠? 그러나 대빵 큰 글씨는 모리야. <laughs> 아유, 미워라. 수량이 한정. 아, 그러니까 2만원에 무조건 3개 준다는데, 수량이 없다네. 아유, 야, 야속한 <laughs> 니마. 아, 야속한 왁스예요. 자, 그러면 구독자님들, 이제 우리도 내가 자꾸 이제 이런저런 그 영상 속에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우리가 말하는 다육이의 히스토리죠. 얘가 옛날에 어쨌대 어쨌대. 왜 우리는 옛날 매니아가 아니잖아요. 10년 15년 이렇게 된 매니아가 아닌 게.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따 이쁘네. 포스? 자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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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태. <laughs> 아이, 그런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제가 볼 때는 8, 9cm 정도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아유, 또 혼나겠다 그러다가. 자, 보세요. 눈금 눈금 눈금. 예, 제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자, 이 정도. 포트는 몇 센치인지 내가 처음 보는 포트여서 대부분 이제 농가를 저처럼 들락달락 하시는 분들은 포트만 보면 아마 이 포트 누구 건데, 흙만 보면 어머 이거 누가 농사지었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머 낯설어. 포트도 낯설고 흙도 낯설고 <laughs> 꽁꽁 숨겨져 왔던 거를 아유 레드 왁스. 자, 아셨죠? 구독자님들, 왁스가 옛날에는 얼굴 한 개에 몇십만 원 했다. 그러나 나는 지금 얼마에 사냐? 한 개는 8,000원이고 세 개 하면 2만 원으로 해준다고 하니 너무나 감사한데 빨리 전화하시는 분만 내 차지, 내 차지. <laughs> 아따 좋네, 좋아. 그러면 내가 이제 저도 다육이를 좋아하는, 사랑하는 다육맘이잖아요. 그러면 이왕이면 조금 더 가격 좋게 좋은 아이를 구매하면 최고로 다육생활 중에 큰 기쁨이죠. 아유 세상에 이쁘다. 자, 사이즈 갑니다. 잣대 갑니다. 자, 잣대 갔어요. 자, 잣대 갔습니다. 아유 어머, 야는 왜 이렇게 변이가 왔디야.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반듯하고 점 하나 없는 거요? 아유, 약을 얼마나 쳤게. 이렇게 생겨야, 그죠? 버틸 만큼 약을 쳐야지. 너무 약을 치면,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야도 변이 왔네. 야도 변이 왔어. 그쵸? 아이, 못 찾아. 우리, 왜냐면 저는 찾죠. 제가 영상을 찍은 게. 그런데 찍고 딱 가버려. 그러면 사장님이, 아우, 그놈 어디서 찾아. <laughs> 아이, 자, 레드왁스 한 개 8,000원, 세 개 20,000원. 괜찮았어요? 예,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짧은 영상. 어머, 야는 비욘세 무지개금. 얘가 작년 이맘때 얼마였어요? 한 4, 5만원대 했지요? 어머, 그래요? 비욘세 무지개 금 중에서 간혹 운 좋으면 이렇게 돌기가 없는 아그도 있잖아요. 그런데 운이 좋으면 이렇게 돌기 있는 금도 어머 더 좋지. 다육이는 무조건 이상, 그러니까 정상적인 아이 중에 이상 반응을 보인 아이가 돈 값어치가 있어요. <laughs> 자, 비욘세 무지개 금. 아유, 너무 길어서 문자하기 나쁘면 비욘세 달라 그래요. 예, 비욘세 20,000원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레즈. 어머 세상에, 야는 무엇이 이렇게 이쁘디야. 레드탄. 어머 참 이쁘다. 어머 레드탄. 어머 세상에, 포트도 크죠? 그런데 전체 제가 이렇게 보면 얼굴이 조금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중간 정도. 아 이쁘네. 아따 레드탄? 레드탄? 이쁘네. 환엽이고, 그죠? 아유 얘는 또 자구가 뿡이고. <laughs> 레드탄. 가격 20,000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비욘세 무지개 금은 우리가 말하는 핑크 보랏빛이에요. 가격은 금인데 어떻게 했어요? 어머, 나 이거 더 좋네. 더 좋아. 잠시만요. 천천히 천천히 어지러운 게. <laughs> 어머 세상에, 야는 무엇이라요. 자, 갑니다. 예, 예, 가요 가요 가요. 하나 둘 셋 짠.
알아요? 버클리금. 어머, 그래. 돈이 얼마리야? <laughs> 한 돈 10,000원 강가? 20,000원 강가? 아이 땡. 자, 조심 조심. 얘는 이제 다 꺼내면 뭐. 하나 둘 셋 짠! 5,000원이 맞아요? <laughs> 아따, 좋아 좋아. 어머 세상에, 금이 5,000원이란가? 세상에. 아따, 어찌 이렇게 잘생겼는가? 어우 세상에. 이 버클리금이 중품에서 대품 정도, 중품 대품을 많이 보았는데 그 정도만 해도 가격이 몇만 원 해요. 근 10만 원 돈 갑니다. 물론 얘는 포트가 지금 이렇게 7.5 포트에 담겨져 있어요. 아따, 그래도 좋네. 왜 내 맨날 비싼 것만 보고 내가 품고 싶었으나 <laughs> 고려했던 아이죠. 품고 싶었으나 어우 세상에, 내가 아우 살까 말까 했던 아이. 버클리 금 5,000원. 괜찮았어요? 오, 괜찮았어요. 좋아요. Very good. <laughs> 자, 그 다음에 얘요. 독일 샴페인 이 정도는 돼야지. 아따, 묵었네. 5,000원. 그죠? 어머, 야도, 아, 포트가 새로. 그러니까 이 집이 어디선지 다시 나처럼 다육이를 새로 하는 다육맘처럼 농사를 새로 지었네. 그 포트가 처음 봐요. <laughs> 독일 샴페인 5,000원. 짠짠짠짠짠. 사이즈 갔어요. 독일 샴페인 5,000원. 아따, 좋아요. 자, 색감 한번 보시면, 더 물이 들면 정말로 예뻐요. 독일 샴페인 가격은 5,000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요? 어머 세상에, 왔다 갔다 하냐. 금끼리 가지. <laughs> 수연금, 수연금. 어우 세상에, 수연금이 얼마였더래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아따 금이, 아따 금이 10,000원이요? 어머, 야도 이 포트인데 한 집이 <laughs> 야도 이 포트네. 그죠? 아따 좋아요. 오 좋아요. 아주 끝내줍니다. 자, 수연금. 그 대부분 이제 농가, 재배 농가를 가면 포트와 흙이, 아, 누가 지었네? 누가 지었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수연금 봤어요? 얘는 금이 아니고 누다. 아따 좋네. 12,000원. 어머, 12,000원이요 이게. <laughs> 아우 세상에, 잣대 한번 올려봅니다. 잣대 올려봐요. 세상에. 얘는 누다, 금 아니에요. 그리고 누다는 유일하게 젤리 형태가 잘 되는데 그래도 단가는 많이 비싸지지 않아요. 우리가 맨날 젤리 되면 어떻게 해요? 단가가 좋다, 로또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얘는 젤리가 되어도 단가가 높아지지 않아요. 누다였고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그런 게 멋있다 그 말이지. 어떻게 이렇게 생긴 애가 젤리가 탁 우리가 먹는 젤리가 된다 그 말이죠. 자, 12,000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요, 핑크 샴페인. 어메 세상에, 가격 이거 맞아요? 맞대, 맞대, 맞대. 어머 세상에, 그래요? <laughs> 핑크 샴페인 이 가격이 맞대? 어머 세상에, 어디서 이렇게 좋은 애기들을. 핑크 샴페인 5,000원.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나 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레드콘, 레드콘. 어머 세상에, 이런 애기요? 사이즈 이거 얼마요? 보통 10,000원, 20,000원 받지요? 그래서 어휴 세상에, 야요 6,000원, 6,000원. 아따, 군생 달라 로젯 이런 이제 우리도 이래요. 아이, 얼굴 한 개짜리죠 이렇게 하지 말고 로젯 하나, 로젯 두 개. 예, 아이 좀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아유, 그럼 다남다육 대학교 댕기는데 그 정도는 남들이 뭐라 그래요? 다른 대학보다 어머 다남다육 댕기면 벌써 말투가 틀려지네. 아유, 그러니까. 자, 야, 얘는 또 변이네. 아유, 수다도 변이 왔죠? 이렇게 나는 어머 세상에 변이가 다 거기가 와 있네, 입장이. 그죠? 아유, 자, 레드콘이었고 가격은 6,000원이고, 레드콘도 만약에 젤화가 된다 그러면 이 정도인데 젤화가 반 3분의 1 정도만 되어도 가격은 몇십만 원 갑니다. 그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젤로 잘 가요. 누나는 젤 가도 단가가 그렇게 가진 않아요. 자, 레드콘 6,000원. 어메 세상에, 짧은 영상이 끝나요? <laughs> 아유, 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짠. 예, 예. 멜랑꼬리. 아따, 이름 좋네. 얼굴 하나에 이만큼. 이런 군생은, 예, 구독자님들 어떻게요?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어요. 왜? 한 포트밖에 없은게. 어머 세상에, 멜랑꼬리. 아따, 5만원. 괜찮았어요? 아유, 좋아요. 얘는 얼굴이 더 크죠? 그리고 얘는 조금 작지만, 아따, 내가 사고 싶다. <laughs> 아유, 나 이런 색도 좋아하고, 어머, 이런 군생은 보기도 드물고, 멜랑꼬리 5만원. 하나 더 좋은 거. 아유, 올펫이요? 가격 4만원인데 제가 올펫을 10년 된 아이를 봤는데 이런 색깔 아니에요. 완전 핑크예요. 예, 이렇게 내 가슴 속에는 묵은 아이를 늘 뇌리에 있으면서 내가 그 아이 묵은 아이 대품 혹은 조금 아이 작아도 키워야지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자, 올펫. 약간 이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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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집어놓은 듯한 입장이 구부러지고 상당히 지금은 이렇게 그레이톤 하늘색으로 보이지만 정말 오래 묵으면 핑크랍니다. 자, 올펫 4만원. 자, 얘요? 어머 세상에, 얘요? 문가드니스 철화? 어머 세상에, 야는 호주거리 아니랴. 안 써 있어요? 왜냐면 호주 거는, 자, 가격 2만원.
어머, 내가 진짜 좋아하는 문가드니스네. 참나. <laughs> 아유, 세상에 좋아하는 것도 많아서 좋겠다. 그죠? 내가 묵은 아이를 봐서 머릿속에 가슴속에 있기 때문에 한다, 처음 본다, 이런 거라 말하는 거예요. 문가드니스 철화. 자, 포트 사이즈입니다. 문가드니스 철화 사이즈입니다. 아유, 세상에. 아따, 이쁘네. 그죠? 자, 문가드니스 철화 가격 2만원. 2만원. 아, 조금 작은 것도 있네. 그죠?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먼저 문자 하시면 먼저 고르고, 저처럼 고민을 많이 하다가 늦게 문자 하시면, 크다 작다를 떠나서, 자, 아유, 야는 만약에 적심하면 하나, 둘, 셋, 한 5개 써. <laughs> 문가드니스 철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요. 레드혼이요? 어머, 5,000원? 5,000원? <laughs> 어머, 세상에, 뭐 5,000원이다. 5,000원이 좋네. 자, 레드혼 가격 5,000원. 레드혼 가격 5,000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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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포트는 맞아요. 5.5 포트 작은 포트에 있지만 다 넘쳐나죠? 에이, 포트에 다 넘치잖아요. 자, 레드혼 5,000원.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짠! 아따, 좋네. 왜요? 가격이 마디바가 6,000원이요. <gasps> 어머, 세상에, 나 마디바가 이쁘네. 약간 어떻게 표현하면 마디바가 멋지죠? 색감이 그리고 모양이 약간 내가 처음 보는 마디바 형상이네. 그죠? 아, 물을 조금 굶겨보면, 그죠? 마디바 본연의 색깔이 날까요? 그래, 나오네, 나와, 물이. 그죠? 이렇게 약간 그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이게 5,000원이요? 마디바? <laughs> 마디바 5,000원이요? 참. 아, 6,000원, 6,000원. 미안합니다. 6,000원, 6,000원. 아이, 큰일 날 뻔했네. 마디바 6,000원이에요. 자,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도 있고, 조금 이 정도 사이즈도 있고. 6,000원입니다. 마디바 6,000원. 기차 소리에 정겨움이 가득한 여기는 지하철 9호선 타고 개화역에서 내리면 1번 출구, 2번 출구 만납니다. 조금 걸어오시면 개화 화해단지 안에 있는 가시와 다육이 마을에서 말 안 해도 다 알잖아. 아유, 아까 레드왁스에서 했구만. <laughs> 그리고 거기 종우떼기에 써 있었잖아요. 자, 그리고 가시와 다육이 마을은 맞아요. 많이 구매하는 집 앞에 농장분들 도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